돈을 막 따라가다기보다는 내 명예와 어떤 의리와 이런 걸 좀 지키시는 그런 성향이 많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범띠분들 되게 많이 힘드셨죠? 이분들은요, 보면 어떻게 보면 돈을 막 따라가다기보다는 내 명예와 어떤 의리와 이런 걸 좀 지키시는 그런 성향이 많아.
네.
98년생에 무인생에 23살, 갑술생에 27, 그리고 19에 임오생을 뭐 직원을 둔다든지 되게 많이 도움이 되지. 일단 나랑 합궁이 들기 때문에 내 말을 잘 따르는 사람이 되는 거죠.
아,
23세 무인생이 여자분인데 사업을 하시고 뭔가를 하시려고 그래.
네.
육합이 든다는 26에 을해, 그리고 27에 갑술, 그리고 31살에 경오.
어,
무인생의 23살 분의 남자분이 사업을 하지 않아야 되는 띠는 계미의 18, 그리고 신사의 20, 그리고 계유생의 28, 여자분 같은 경우는 계유생의 28, 임신생의 29, 그리고 기사생의 32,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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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내가 병인생이에요.
네.
35이에요. 그런데 내가 사업을 하려고 해요. 내가 남자예요. 31살의 경오생, 그리고 무진생의 33살, 임술생의 39, 그리고 여자분이야.
네.
병인생의 35인데 여자분이야. 계해의 38, 그리고 임술생의 39, 그리고 43세 무오, 이렇게.
네.
그리고 신미생의 30, 그리고 기사생의 32, 신유의 40, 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는 신유의 40, 그리고 경신생의 41살, 그리고 44살의 정사생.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 갑인생 47 되시는 74년생의 갑인생 되시는 분이 사업을 하시려고 그래. 그러면 남자분일 경우에는 37에 임술생을 종업원을 둔다든지 사업의 파트너로 두면 잘 따르시겠죠.
네.
그리고 43세 무오, 병진생의 45. 네, 여자분이야.
음,
갑인생인데 47이에요. 내가 어떤 사업을 하려고 그래요. 그럼 파트너로 잘 맞는 합궁이 되시는 그런 띠는 신해에 육합이 되는 50, 그리고 경술에 삼합이 되는 50은 1살, 그리고 병오에 삼합이 되는 50은 5세.
음, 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닭띠 원진이 되겠죠. 그리고 42에 기미, 그리고 정사생에 44, 그리고 여자분인데 나랑 하면 안 돼. 그런 분은 47, 8에 1살 많은 거죠.
네.
계축, 그리고 쉬우는 둘에 기유, 그리고 무신에 53.
네. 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이제 50은 아홉, 임인생, 62년생 이런 분이 남자분이야.
네, 50대.
그러면 사업의 파트너로는 경술생 51살, 병오생 55, 그리고 임술생의 57, 그리고 여자분이야. 60은 둘의 기해, 그리고 무술생의 60은 셋, 그리고 갑오의 60은 7.
네.
이렇게 도움이 될 것 같고, 안 좋은 띠로는 남자분 같은 경우는 50은 둘의 기유, 무신생의 53, 그리고 정미생의 54, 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도 축 60, 신축생의 60, 정유생의 60은 4, 그리고 병신생의 60은 5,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충되는 거는 인, 내가 인이라는 건 범이에요.
본인이 원하는 축으로. 네.
범하고 신, 신은 원숭이야. 범하고 닭, 범하고 사, 뱀, 이렇게만 충이 된다라고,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
네. 네. 다음에도 다른 띠를 가지고 한번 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